10, 9, ignition sequence start. 6, 5, 4, 3, 2, 1, 0. All engine.
여러 가지 트렌드를 다 봐야 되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과거에 비해서 훨씬 더 그 DIY라고 하기도 하죠. 개인화가 되면서도 동시에 혼자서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트렌드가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은 비용이 줄어드는 사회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옛날 같았으면 예를 들어 뭔가 제조를 한다고 뭔가를 만든다 그러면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그 다음에 그렇게 만든 시제품을 가지고서 이걸 이제 양산해야 되니까 펀드를 가지고 오고, 펀드를 가지고 온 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마케팅을 해야 되니까 마케팅 비용을 가지고 와서 뭔가를 해야 되잖아요. 그 과정 자체에 들어가는 비용이 굉장히 커서 실제로 진입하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근데 요즘에는 보면은 이제 시제품 같은 경우에도 오픈소스로 개방되어 있는 인터넷 서비스라든지 뭐 유튜브 같은 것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또 뭐 3D 프린터라든지 오픈소스 보드 같은 것들이 나오면서 서비스가 됐던 제조가 됐던 뭐가 됐던 자기네들이 만들어 보고 싶은 거 시제품 만들어 봤는데 비용이 거의 안 들어요. 첫째. 두 번째는 그걸 가지고서 처음으로 뭔가 이제 시장에 내놓고 팔아보는 실험을 해야 되는데 그 사업 자금을 못 빌리잖아요. 근데 사업 자금을 빌릴 수 없는 것에 대한 어떤 펀드에 대한 부분도 요즘 뭐 킥스타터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기면서 먼저 마케팅을 할 수 있게 됐으니까 거기에 대한 비용도 많이 줄어들었고, 특별히 무슨 엄청난 마케팅 비용이 필요한 것이 아니고, 세 번째는 그런 상황이 들어간 다음에 실제로 투자를 받거나 뭔가 이런 작업을 할 때에도 옛날처럼 그렇게 어려운 상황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첫 번째는 아주 작게라도 시작을 해가지고 뭔가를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었으니 그런 어떤 그 실행력, 뭔가를 실제로 만들고 create하고 진행하는 거에서 겁을 먹지 말라는 얘기를 제일 먼저 드리고 싶고, 두 번째는 협업에 대한 이야기인데 협업 경제의 시대라고 저는 표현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전에는 전보다 그 과거에는 협업보다는 단독으로 하는 케이스들이 훨씬 더 많았어요. 특히 기업들 같은 경우에. 이유는 뭐냐 하면은 아무래도 그 협업이라는 게 비용이 많이 들거든요. 그러니까 뭐 우리가 이 transaction cost라고 표현하기도 하는데, 이렇게 협상도 해야지, 뭘 찾아야지, 뭐 설득해야지, 뭐 이런 거에 들어가는 어떤 그 비용이 워낙 많다 보니까 잘 협업 모델을 가기보다는 내가 혼자 다 한다든지 내가 경쟁력 있으면 그 영역에서 그냥 하면 되지 뭐 굳이 그런 것까지 해야 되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과거보다 그냥 단독으로 혼자 해서 그거 하나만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 잘 되는 그 가치라 그럴까? 그 영역은 점점 줄고, 그 다음에 협업에 들어가는 비용은 점점 또 감소하고, 그러니까 가치도 줄고 비용, 이쪽에 그 반대편에 가치는 줄어들고 협업을 하는 것에 대한 비용도 줄어드니까 협업에 대한 어떤 상대적 우위가 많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혼자서 뭐를 한다기보다는 남의 이야기를 듣고 나의 이야기를 설득시키고 인터넷에 관련된 거를 찾고 또 관계를 만들고 이런 부분들의 어떤 기술들이 굉장히 중요하고 그런 시도를 많이 해봐야 되기 때문에 협업에 대한 문화 그리고 남들하고 어떤 커뮤니케이션 하는 것과 관련된 그 부분을 굉장히 중시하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이제 산업의 어떤 그 변화 양상을 보면은 아무래도 그 이익 중심으로 되어 있는 영리 기업들의 어떤 그런 부분들이 그 양극화가 좀 일어나는 그 경향성이 계속 뚜렷하거든요. 그렇다면 이 양극화가 계속 진행이 된다면 어떤 방향으로 가느냐? 물론 아주 뭐 뛰어난 사람들이라든지 아주 안 망할 회사에 들어가 가지고 그 회사에서 뭔가 일을 한다면은 좋겠지만, S&P 500 지수에 들어가 있는 회사들의 평균 연한 조사해보면 요즘 평균 S&P 500에 들어가 있는 회사의 지속 가능 연도가 18년 나오거든요. 점점 계속 줄어요, 계속. 그러면 우리 100살까지 산단 말이에요. <laughs> 100살까지 산다 그러면은 그 사이에 어떤 조직을 가더라도 망해서 쫓겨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게 내가 중간에 쫓겨나든 망해서 쫓겨나든 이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은데, 그렇다면 먼 미래를 보고서 우리 사회적 가치를 위해 내가 평생 동안 뭔가 나의 브랜드를 쌓는 작업도 하나 정도는 해줘야 되고, 그리고 그다음에 상대적으로 NGO라 그러죠. 제3섹터라고 부르는데 공공 쪽에서의 어떤 영역이 점점 커져요. 지금은 물론 가난하고 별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종류는 아니지만 되려 그렇게 나 자신의 기대 수준을 되게 낮추고 그 다음에 삶의 어떤 행복을 찾아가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간다면은 돈과 그 다음에 행복이라는 것을 적절한 수준에서 매치시켜 가지고 나름대로 괜찮은 일자리 내지는 삶을 살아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가치관이라든지 또는 어떤 공공섹터가 이렇게 변하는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면 뭐 나름대로 괜찮은 미래에 대한 어떤 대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세 가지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지식의 미래, 마이크임팩트 TV.